여러분, 2026년부터 기초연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40만원까지 오른다는 소문 들어보셨죠? 부부감액도 없어진다고 하고요. 근데 지금 제도도 제대로 모르면 변경되는 것도 제대로 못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지금 당장 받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고요. 후반부에는 2026년에 어떻게 바뀔 예정인지 중요한 변경 내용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전부입니다. 요즘 기초연금 이야기가 뉴스에 매일 나오죠? 40만원으로 오른다더라, 더 많은 사람이 받는다더라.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요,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이거잖아요. 오늘 제가 현재부터 미래까지 다 정리해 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 계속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왜 이 주제가 지금 중요한지 말씀드릴까요? 2025년 1월 보건복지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올해 기초연금 받는 분이 736만 명입니다. 예산만 무려 26조 원이에요. 그런데 국회와 정부에서 지금 논의 중이에요. 2026년부터 제도를 대폭 바꾸겠다고요. 왜 바꾸려고 할까요? 첫째, 베이비붐 세대가 65세에 도달하면서 받으실 분이 급증하고 있어요. 앞으로 800만, 900만 명까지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둘째, 현재 제도가 너무 복잡해요. 집 있으면 안 돼, 국민연금 받으면 안 돼. 이런 오해 때문에 신청 자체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셋째, 부부감액이나 생계급여 연계 같은 불합리한 부분들이 계속 지적받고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이걸 개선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변경되는 내용은 아직 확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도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변경됐을 때도 제대로 대응하실 수 있어요. 혹시 지금 나는 어차피 못 받을 것 같은데 생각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들어보세요. 자, 가장 기본부터 갑시다. 2025년 지금 기준으로 누가 받을 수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첫 번째 조건은 나이입니다. 만 65세 이상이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생일이 5월 20일이시면요. 4월 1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소급 적용이 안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요. 생일 지나고 3개월 뒤에 신청하시면 그 3개월치는 못 받으세요. 약 100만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은 소득인정액입니다.
이게 좀 복잡한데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혼자 사시는 분은 월 228만원 이하여야 하고요. 부부는 월 364만 8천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 기준 이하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세요. 아, 나 월급 300만원 받는데 안 되겠네. 아닙니다. 소득인정액은 실제 월급하고 달라요. 근로소득은요, 112만원을 먼저 빼주고요. 그 다음에 남은 금액의 30%만 인정해줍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월 200만원 버시는 분 계시다고 칩시다. 200만원에서 112만원을 먼저 빼요. 88만원 남죠? 여기서 30%만 계산해요. 약 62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200만원을 버셔도 소득인정액은 62만원밖에 안 돼요. 228만원보다 훨씬 낫죠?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몰라서 신청 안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세 번째, 재산도 봅니다. 여기서 아, 나 집 있는데 안 되겠구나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천만에요. 집 있어도 됩니다. 재산에도 기본 공제가 있거든요. 서울 같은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까지 공제해줍니다. 중소도시는 8,500만 원까지 공제해주고요. 농어촌은 7,250만 원까지 공제해줍니다. 이 금액까지는 아예 안 봐요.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의 공시가격 2억 원짜리 집 있으시다고 칩시다. 2억에서 1억 3,500만 원을 먼저 빼요. 6,500만 원 남죠? 이걸 연 4%로 계산해서 12개월로 나눠요. 그럼 월 약 22만 원입니다. 국민연금 50만 원 받으신다면 50만 원 더하기 22만 원에서 72만 원이에요. 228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충분히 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지금 아, 나도 받을 수 있겠는데? 하는 생각 드시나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받을 수 있다는 건 알았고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2025년 기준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최대 월 34만 2,510원 받으시고요. 부부는 합쳐서 최대 54만 8천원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1인당 27만 4천원이에요. 여기서 주목. 부부는 20% 깎여요. 이걸 부부 감액이라고 합니다. 왜 깎냐고요? 정부 입장에서는 부부가 같이 살면 생활비가 덜 든다고 보는 거예요. 집도 하나 쓰고 공과금도 함께 내니까요. 이 부분은 형평성 논란이 많아요. 그래서 2026년에 개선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은요, 국민연금 금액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어요. 기준이 월 48만 4,770원입니다.
국민연금이 이것보다 많으면 초과된 금액의 절반만큼 기초연금에서 빠져요. 예를 들어볼게요. 국민연금을 월 60만원 받으신다면요. 60만원에서 48만 4,770원을 빼면 11만 5,230원 초과되죠? 이걸 절반으로 나누면 57,615원이에요. 기초연금 34만 2,510원에서 57,615원을 빼면 약 28만 5천원 받으시게 돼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면 기초연금은 좀 줄어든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많이 받으셔도 최소 34,000원은 보장됩니다. 자, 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동차 때문에 탈락하세요. 차량가액 4천만 원이 마지노선입니다. 4천만 원 넘으면요? 그 차 가액 전체가 월 소득으로 잡혀요. 100% 다요. 무슨 말이냐면요. 4,500만 원짜리 차 있으시면 매달 4,500만 원 소득 있다고 계산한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기준 228만 원을 훨씬 넘으니까 탈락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 차는 20년 된 오래된 건데 중요한 건 지금 현재 가치예요. 20년 됐어도 중고차 시장에서 4천만 원 넘으면 안 됩니다. 반대로 국산차라도 최신형 SUV면 4천만 원 넘을 수 있어요. 확인 방법은요? 보험개발원 홈페이지 가셔서 차량 기준가액 조회하시면 나와요. 혹시 지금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 사이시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택시나 화물차 같은 생업용 차량은 4천만 원 넘어도 일반 재산으로 인정해줍니다. 사업자 등록증이나 운전 경력 증명 같은 걸로 증명하시면 돼요. 여러분, 혹시 지금 차 가액 확인해보고 싶으시죠? 댓글로 어떤 차 타시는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릴게요. 자, 이제 신청 방법입니다. 여기서 실수하시면 진짜 손해 크세요. 첫 번째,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하세요. 왜냐면 소급 적용이 안 되거든요. 6개월 늦게 신청하면요? 약 205만원 날립니다. 1년 늦게 신청하면요? 약 411만원 못 받으세요. 두 번째, 서류 준비 꼼꼼히 하세요. 기본 서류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 배우자 신분증입니다. 추가로 필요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대출 있으시면 대출잔액 증명서 필요하고요. 전세 사시면 임대차 계약서 필요합니다. 장애 있으시면 장애인 등록증도 필요해요. 미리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제 경우에 뭐가 필요한가요? 물어보세요. 한 번에 다 준비해 가시면 시간 절약됩니다. 세 번째, 신청 방법은 세 가지예요. 주민센터 직접 방문하시거나요. 처음이시면 이게 제일 좋아요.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하셔도 되고요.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처음 신청하시는 분은요, 직접 방문하셔서 담당자랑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번째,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모든 통장 다 신고하세요. 안 쓰는 옛날 통장도요. 나중에 금융조회로 다 드러나요. 대출 있으시면 꼭 신고하세요. 재산에서 빼주거든요. 부부는 각자 신청하셔야 해요. 한 분만 하시면 한 분만 받아요. 신청하고 나서 결정 나올 때까지는 재산 함부로 움직이지 마세요. 혹시 탈락하셔도 포기하지 마세요. 재산 상황 바뀌면 다시 신청하실 수 있어요. 횟수 제한 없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2026년부터 어떻게 바뀌는지 말씀드릴게요. 근데 먼저 강조드릴 게 있어요. 아직 확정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국회하고 정부에서 논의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확정됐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논의 중인 변화 첫 번째, 금액 인상입니다. 현재 34만 2,510원을 40만 원까지 올리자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모든 분이 40만 원 받는 건 아닐 수 있어요. 소득 하위 40%에서 50%만 40만 원 받고요. 나머지 분들은 35만 원 정도 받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예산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논의 중인 변화 두 번째, 대상 확대입니다. 지금은 소득 하위 70%까지 받으시잖아요. 이걸 80%까지 확대하자는 의견이 있어요. 그럼 지금 기준 조금 넘어서 못 받으시는 분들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논의 중인 변화 세 번째, 부부감액 완화입니다. 지금 부부는 20% 깎이잖아요. 이걸 10%로 줄이거나 아예 없애자는 이야기가 나와요. 부부라고 왜 불이익을 주느냐는 비판이 많았거든요. 논의 중인 변화 네 번째, 생계급여 연계 개선입니다. 지금은요, 기초연금 받으면 생계급여가 그만큼 줄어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손에 들어오는 돈은 똑같아요. 이게 정말 큰 문제였어요. 이걸 개선해서 기초연금을 생계급여 소득에서 빼주자는 논의가 있어요. 그럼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도 실제로 돈이 늘어나는 거죠. 논의 중인 변화 다섯 번째, 재정 문제입니다. 좋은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수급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예산이 30조, 40조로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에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기준을 더 엄격하게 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와요. 정부로서는 고민이 많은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지금 받으실 수 있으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나중에 바뀌면 그때 하지 뭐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못 받으면 그 돈은 날아가는 겁니다.
둘째, 변화 소식 계속 주목하세요. 확정되면 제가 바로 영상 올릴게요. 셋째, 여러분의 의견도 중요해요. 국민청원이나 국회 입법청원으로 목소리 내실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긴 내용이었는데요. 핵심만 딱 정리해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2025년 지금 기준으로요. 만 65세 이상이시고요. 혼자 사시면 소득인정액 228만원 이하, 부부면 364만 8천원 이하면 이 조건만 맞으면 받으실 수 있어요. 집 있어도 되고요. 국민연금 받아도 됩니다. 다만 차량가액 4천만원 넘으면 안 되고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면 기초연금이 좀 줄어들어요. 신청은 생일 한 달 전부터 하셔야 하고요. 소급 적용 안 되니까 절대 늦으시면 안 됩니다. 2026년부터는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받으실 수 있으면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특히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나 집 있으니까 안 되겠지. 나 국민연금 받으니까 안 되겠지. 이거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집 있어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고요. 국민연금 받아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헷갈리지 않도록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 나온 내용은 일반적인 기준이고요. 개인별로 재산이나 소득이 다 다르시니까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달라질 수 있어요. 신청하시기 전에요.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1355로 전화해서 내 경우는 얼마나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상담은 무료고요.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26년 40만원으로 인상되는 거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부부감액 제도는 없어져야 할까요? 혹시 주변에 신청 안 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신청하면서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의 전부가요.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2026년 기초연금 변경 소식 확정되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 꼭 주변 어르신들께 공유해주세요. 모르고 못 받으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니어의 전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